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베토벤입니다. 채널을 좀 옮겨놓고, 네, 어, 스카이피버 오늘이 육 일차인가요? 네, 칠 일차인가요? 오늘이 토요일이고요. 내일이 대회 날입니다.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. 저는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. 이제 아티 좀 캐고 있어요. 아티 좀 캐서 아티작 좀 해주고, 어, 아직 룬작을 다 못했는데 오늘 밤까지 좀 하고 오늘 이제 열두 시 넘어가면서 룬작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어, 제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겠지만, 아, 제가 비담오성을, 여기 있네요, 이 친구. 이 친구를 뽑았습니다. 자, 이 친구죠. 데스티니. 아, 이게 참 기분이 좋으면서 싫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일주일짜리 계정에 이게 나오니까 비담오성이, 아, 이게 제 본 계정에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, 얘 이렇게 써도 되겠구나. 오. 근데 요게 이제 제가 받쳐주는 몹이 무름향이 좀 필요하잖아요. 근데 무름향이 없기 때문에 이 계정에 어, 이걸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에요. 아직 저는 이 몬스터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. 어쨌든 뭐 이런 게 나왔다는 거. 그리고 나머지 몹들은 비밀입니다. 어, 뭐 기본적으로는 눕덱을 가져갈 것 같긴 합니다. 뭐 풍토템도 있고요. 뭐 이런 것들이 뭐 잘 원래 기본 몹이 좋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어, 고민 중이에요. 아직도 덱 구상을 고민 중입니다. 뭐 다 끝내신 분들도 많던데 저는 아직 뭐 그런 정도 실력은 안 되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보시면, 아, 이게 아직 이제야 막 이, 이 거던도 방금 마무리했고, 이제 좀 이따 죽던 뭐 강철의 던전도 마무리할 거고 심판의 던전도 마무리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할 거고, 그 다음에 룬작을 오늘 싹 주고 대회 준비해야죠. 오늘 밤부터 아마 실내나 연습을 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이번에 제가 키워보면서 느낀 점은 어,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일주일짜리 계정이 벌써 이렇게 잘 돌아가고, 사실 용던도 이틀차부터 돌아갔거든요. 보시면 용던도 어, 뭐 아직 빠르진 않지만 그리고 다 돌아가요. 하드가. 이거 맘만 먹으면은 그냥 다 돌아가게 할 수 있어요. 용던 시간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고. 그래서 이게 거의 피비이를, 피브이를 거의 끝내놓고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이건 뭐 너무너무너무 편한 것 같고, 사실 소환서도 막 거의 퍼주다시피 하다 보니까 뽑는 재미도 너무 좋고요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담을 이렇게 먹었고요. 일주일차 계정도 이렇게 비담을 먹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현질 없이. 이거 노현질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회는.
그래서 어, 서머너즈워를 뭐 다시 시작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뭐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번에 해보는 거는 또 너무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별거 없습니다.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고, 덱을 다 공개해드리고 싶지만은 또 이게 다른 분들 덱도 제가 하나도 몰라가지고 제 것만 또 공개했다가 또 대처 당하면 안 그래도 부족한 실력인데 더 어려울 것 같아서 좀 그렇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게 소, 이 크리스탈도 많이 줘서 다 쓰기가 좀 어려웠는데 다행히 어제 불프 상점이 열렸죠. 그래서 어, 소환서는 웬만하면 안 샀고요. 소환서 안 사고 룬 이것 좀 샀는데 지금 같이 좀 만들어 볼까요? 이 룬을 엄청 샀어요. 이, 이 문양 같은 거를 이걸로 좀 뽑으려고. 근데 제가 용돈을 메인으로 돌다 보니까 어, 신속은 안 돌았네요. 자, 이거 그래서 지금 룬 제작을 좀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잠시만, 이게 어, 목소리가 녹화가 되고 있는 거겠죠? 잠시만요. 네, 목소리가 녹음이 되는 걸 확인하고 왔습니다. 자, 룬 제작을 몇 개를 같이 한번 해보죠. 저는 폭주만 캤기 때문에 신속이 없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신속 대박을 내야 됩니다. 와, 자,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공속 입구와 나이스. 아, 공속 없는 거는 과감하게 버릴게요. 공속 있는 것만 좀 해보고. 아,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. 오, 요거 한번 해보죠. 일단은 냅둬보고. 자, 제발. 아, 십육 not bad. 그리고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? 아, 뭐 일단은 가져갈게요. 신속론이 거의 없기 때문에. 그렇죠, 뭐. 어... 아, 이 번. 이 번 속도룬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이거는 연성 돌려볼 수도 있으니까 다 팔게요. 뭐 그렇게 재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안 나왔고, 안 나왔고, 안 나왔고, 어이구, 속 있고, 속 없고, 속 없고, 속도 있고, 이건 냅둬보고, 이것도 있고. 강화를 한번 해볼까요? 요거는 판매하고, 다들 어떻게, 오, 십오. 어떻게 준비를 하셨을지 모르겠네요. 날빌이 좀 당연히 있겠죠? 날빌을 막을 생각도 좀 해야 될 것 같고, 대부분 좀 눕덱 기방으로 오실 것 같아요. 몇 분 제외하고는. 날빌을 어떻게 막을지 좀, 어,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날빌도 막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풍토템, 그 다음에 암도깨비를 사용한 이제 눕덱 기반 덱들도 어떻게 뚫어낼 것인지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. 이게 잘 안 나오네요. 이게 아마 신속, 신속은 좀 포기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신속이 한번 딱 대박 나주면, 사실 신속론이 한 세트만 맞춰줘도 너무 든든할 것 같은데, 음, 여기서 대박을 낸다면, 야, 이게 뭐 대단하네요. 에휴, 뭐 아무튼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마지막 도전. 이거 팔고 팔고 팔고. 야, 이, 이러니까 이거 뭐, 음, 팔고요. 네. 아무튼 요런 식으로 오늘, 어, 파밍까지 마치고 이런 식으로 할 예정이고요. 내일 대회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남은 거 뽑기 한번 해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오, 전설. 여기서 만약에 저는 개인적으로 물마도사 떴으면 좋겠어요. 아, 사성이네요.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대회도 제, 내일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벤트가 너무너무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벤트도 잘 활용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좋은 이벤트가 워낙 많아서요. 특히 이게 진짜 이거 너무 획기적인 것 같아요. 이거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. 특히나 이게 다 레벨업, 이게 스킬 레벨업이 되어 있다는 게 너무 메리트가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데빌만 받고요. 진짜 최고입니다. 저야 뭐 뽑기 한 번 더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은 일주일짜리 대회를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대회에 포커싱을 맞췄지만, 그냥 편하게 육성하시는 분들은 대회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빡세게 키울 필요가 없으니까 더 이렇게 전략적으로 계정을 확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 뜨겠죠? 오, 과연 물대나. 좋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오늘 마저 게임하고 대회 준비 잘 해서 내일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